9월 20일 화요일 아침 기도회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늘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의 삶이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의 손길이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약하고 부족하지만 주의 힘은 강하다 하였사오니 연약한 우리를 붙잡아 주옵시고 부족한 우리를 채워주옵시고 절망 가운데 있고 낭만 가운데 있는 우리 모두에게 새 힘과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한 분밖에는 참 소망이 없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날마다의 삶 속에서 고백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아모스서 8장 1절로 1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1282면 제가 읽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보라, 여름 과일 한 광주리이니라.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 과일 한 광주리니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날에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 버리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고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으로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게 하듯 하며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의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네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니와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본문의 말씀 아모스 8장을 통해서 내 발의 등과 내 길의 빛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올바른 삶을 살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간섭이나 억압으로 이해하지 말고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잘못을 하나하나 지적하셨지만 그들은 방탕하고 이기적인 삶을 더 원했습니다. 그들은 피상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했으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오히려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억압하며 짓밟았습니다. 그들이 잘못된 행실에 대하여 반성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았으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에 대한 심판은 기근이었습니다. 이 기근은 양식이 없어 겪는 배고픔이 아니며 물이 없어 겪는 목마름이 아닙니다. 그들의 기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여 겪게 되는 굶주림과 목마름입니다. 로마서 1장 후반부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묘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죄를 짓는 자들 향해서 간섭하지 않으시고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 그들의 삶에 개입하지 않고 그들의 악을 계속 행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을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에 대한 기근을 주시겠다고 하는 것은 곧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뜻을 나타냅니다. 우리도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들려지지 않는다면 하루속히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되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상태를 진단할 수 있는 유일한 기준이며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인 가정과 교회도 말씀 안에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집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고 사랑하는 그와 같은 힘이 됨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상태를 진단할 수 있는 유일한 기준이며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인 가정과 교회도 말씀 안에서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짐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고 살리는 힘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아멘. 본문의 말씀의 8장의 내용 속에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심판을 이행할 때가 무르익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났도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거룩한 생활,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갚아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양심이 살아있어야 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 신앙이 살아있어야 되고 기도가 살아있어야 하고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이 살아있어야 합니다. 이와 같을 때에 우리의 삶의 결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본문의 말씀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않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어떤 행위를 했습니까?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다고 하면서도 이율배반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기근이 임하는데 이 기근이라고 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 물이 없고 양식이 없는 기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이와 같은 말씀의 기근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물이 없어도 살 수 있고 양식이 없어도 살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죽은 생명과 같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모쪼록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들으며 순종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청종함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떨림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울림이 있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마다 우리가 어찌할꼬 하는 회개와 더불어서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They say that heaven's pretty and living here is too. But if they said that I would have to choose between the two, I'd go home, going home, where I belong. Sometimes when I'm dreaming, it comes as no surprise that if you look, you'll see that homesick feeling in my eyes. I'm going home, going home, where I belong. While I'm here, I'll serve him gladly and sing him all these songs. I'm here, but not for long. When I'm feeling lonely and when I'm feeling blue, it's such a joy to know that I am only passing through. I'm heading home. I'm going home where I belong. While I'm here, I'll serve him gladly and sing him all these songs. I'm here, but not for long.
One day I'll be sleeping when death knocks on my door, and I'll awake to find that I'm not homesick anymore, 'cause I'll be
home, going home, where I belong.